수도권 일 호선 지하철과 인천 이 호선이 환승되는 주안역 삼 분 도보 거리에 저렴한 즉시입주 아파트가 마지막 물량을 오픈했는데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주요 내용과 세대 영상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분양가를 체크하고 끝내겠습니다. 아파트 이름은 주안역 플랫폼시티이며 이십 층 두 개 동 백삼십이 세대 중소형 규모의 단지인데요. 전용 면적 오십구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 최상층 테라스 복층 세대까지 있습니다. 특히나 서비스 면적이 넓기에 일반 타현장보다도 두세 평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고요. 지상과 지하에 주차장이 있어 자주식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인천 원도심인 주안동 부근이기에 이미 모든 인프라가 갖춰져 있으며 주안역 초역세권 위치로 인해 서울 출퇴근도 어렵지 않습니다. 용산 급행열차 정차 구간으로 구로까지 이십 분대, 용산까지는 삼십 분대로 진입할 수 있고요. 바로 앞에 도화 아이씨가 위치해 인천대로를 통해 전국 어디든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주변에는 관공서와 학교, 은행, 시장, 마트, 병원, 씨지브이 등 인프라가 풍부하고 가까운 곳에 일만 이천여 명이 근무하는 주안 국가산업단지가 있어 직주 근접도 좋은데요. 수봉산과 체육공원이 인접해 쾌적한 자연 환경을 누릴 수 있으며 무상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장, 전동식 빨래 건조대 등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가 아니라는 작은 단점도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 주변 신축들 대비 가격이 저렴하다는 매력도 있는데요. 오십구 타입 이십오 평 기준 삼억 일천대로 가능하며 담보대출도 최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물론 요즘 시기에 대출을 많이 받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기에 가급적 투자보다는 무주택자의 실거주로 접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파트이기에 생애 최초 신혼부부나 청년 등은 저금리 정책대출도 가능하며 여유로운 숲세권 단지라기보다는 시내 한복판 인프라를 누리기 좋은 현장입니다. 이미 지어진 아파트이기에 실제 내 눈으로 직접 보고 선택할 수 있으며 보안상의 이유로 반드시 세대 관람 예약을 먼저 해주셔야 하는데요. 어중간한 빌라보다는 교통이나 입지, 인프라와 환금성이 더 나은 이곳 플랫폼시티 아파트는 어떨까 합니다. 투자는 타이밍입니다.